지금 이 영상은 초안용 프리뷰일 뿐 최종 종합pick은 라인업 분석과 여러 해외 정보와 유료pick 부상자 전부 종합해서 가족방에서 안내해드립니다. 스포츠로만 10년째인데 여러분의 수익과 목표 달성을 위해 노력할 테니 가족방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가족방은 아래 고정 댓글에 적어뒀으니 가족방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LA 워커 뷸러 5승 2.56. 워커 뷸러 투수는 직전 경기 9분의 6원정에서 피츠버그 상대로 7이닝 2피안타 무실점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3분의 6 홈에서 세인트루이스 상대로 6이닝 7피안타 2홈 8K 3실점 승리를 기록했다. 올 시즌 12경기 5승 11경기 킬스 기록. 워커 뷸러 투수는 2019 시즌 14승 4패 3.26 최고 159km의 강속구를 보여주며 차세대 에이스로서 면모를 유감없이 보여준 투수. 올 시즌 짠물 투구의 연속을 보여주고 있었고 최근 5경기에서 4승을 기록하며 승운이 없던 불운도 털어냈다. 올 시즌 홈에서 3승 2.98, 올 시즌 상대전 기록은 없다. 텍사스 댄 더닝 2승 4패 4.26. 댄 더닝 투수는 직전 경기 7분의 6 홈에서 템파베이 상대로 5이닝 3피안타 6K 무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2분의 6 원정에서 콜로라도 상대로 4.2이닝 6피안타 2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다. 올 시즌 12경기 2승 4패 2경기 킬스 기록. 홈에서는 싱커와 커브가 좋은 움직임이 부활하면서 최근 2경기 짠물 투구의 연속 보여줬지만 원정 경기에서는 불안한 모습이 나타났다. 올 시즌 원정에서 3패 7.20, 올 시즌 상대전 기록은 없다. 코멘트. 워커 뷸러 투수의 상승세에 배팅 포커스를 맞춰야 하는 경기다. LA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추천 배팅. 승패 LA 승. 핸디 마이너스 1.5 LA 승. 유보 7.5 언더.